네, 우리 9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기도의 자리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이 영불변하. 3절이군요. 내 궁핍 밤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 3서입니다. 요한 3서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말씀 봉독할까요? 요한 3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아멘.
네, 요한은 3서 1장 3절입니다. 요한은 지금 인생의 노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연세가 이만큼 연만한 연세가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라 하였는데 여기서 장로라는 것은 믿음의 선배, 또 나이 많은 자, 뭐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듯합니다. 그런 믿음의 선배입니다. 믿음의 어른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아들 같은 가이오에게 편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1절 말씀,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라고 합니다. 이 구절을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느냐, 그래요. 이런 선배가 있다는 것, 또 이런 믿음의 어른이 있다는 것, 반대로 이런 믿음직스럽고 사랑하는 믿음의 후배가 있다는 것, 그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참으로 감사한 일이요 또한 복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축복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만큼 살아왔을 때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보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떨까? 또 한편 조심스럽지만 저렇게 하면 어떨까? 이야기를 건넵니다. 그 이야기 가운데 진심이 느껴지고 마음 가운데 참 그 말 가운데 마음에 감동이 됩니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으로 우러나와서 그 말에 동의할 수 있고 자연히 고개가 숙여지는 그런 어른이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라도 더 나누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전하고 싶고 또 그렇게 더 잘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믿음의 후배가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복되고 귀한 일입니까? 그처럼 사모합니다, 사모합니다. 우리 평강의 성도들, 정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갑니다. 그런 가운데 이러한 사도 요한과 또 가이오와 같은 그런 건강하고 아름다운 만남들이 교회 안에서 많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믿음의 선배요 어른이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아름답고 훌륭하고 믿음직스러운 후배가 되어주시고, 그렇게 정말 앞에서 뒤에서 끌어주기도 하고 밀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로 서로가 서로에게 세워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자서도 하시겠죠. 그러나 연약하고 문제 많은 사람을 통하여서 역사를 하십니다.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함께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믿음을 알아갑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갑니다. 어쩌면 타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나의 모습을 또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믿음의 동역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에 요한은 그런 가이오에게 축복을 합니다. 뭐라고 축복하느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흔히 말하는 삼박자 구원의 좀 모토가 되는 이 본문이기도 합니다. 참 그래서 이 본문에서 사모하는 자는 지극히 사모하기도 하고 왠지 모르게 조금은 멀리하려 하는 자는 멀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말씀은 말씀, 말씀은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또 사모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 말씀의 은혜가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할 때에 다시 한번 고백하는 거죠. 그런 전인적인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때 그 시작이 어디냐? 영혼이 잘된 가치, 영혼이 잘된 가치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붙들고 심방을 갈 때 기도를 많이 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그 가정에 속한 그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여, 이 가정의 자녀들이 진실로 진실로 잘 되기를 원합니다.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영혼이 잘된 같이 그렇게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의 부모의 부모의 믿음을 또 버리거나 믿음의 부모를 따르지 않거나 그러한 경우들이 사실은 요즘 참 많이 있습니다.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그 자녀들이 건강하기도 원하고 세상 가운데 이름 내기도 원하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뭐 권세를 가지기도 원하지만 이 부모의 믿음을 꼭 닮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인 거죠. 그런 마음으로 그 기도를 꼭 합니다. 안 믿는 젊은이들이 교회를 나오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믿음의 가정의 자녀들, 그들만이라도 교회를 다닌다면 어떨까? 뭐 이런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꼭 그런 기도를 합니다.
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데 그 시작의 출발점은 뭐냐? 영혼이 잘 되는 것. 그렇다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뭐냐? 다시 한번 질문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해보았습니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게 뭘까? 믿음의 질서가 세워지는 것 아닐까? 이렇게 정의를 해봤어요. 믿음의 질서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시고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라는 이 믿음의 질서가 세워지는 것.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시고 나는 그의 종입니다. 라는 그 고백, 그 고백 속에서 우리는 믿음의 질서가 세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누구이고 하나님 누구신지, 하나님은 누구시고 나는 누구신지, 이 믿음의 질서가 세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이다 는 것이죠. 이것을 요한복음 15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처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생명이 있습니다. 붙어 있을 때 생명이 있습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이 믿음의 질서, 하나님과 나와의 이 믿음의 질서가 무너지면 지금 당장 나에게 성공이 있는 것 같고 또 건강함이 있는 것 같지만 글쎄요, 거기에도 물론 나름 의미가 있겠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떠나 있는 관계 속에서의 성공, 하나님과의 떠나 있는 가운데에서의 권력, 하나님과 떠나 있는 데에서의 건강, 그것을 우리가 어찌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질서가 온전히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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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하늘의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그 말씀 구절 중에 하나가 시편 16편 8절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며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영혼이 즐겁고 육체가 안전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를 내 앞에 항상 모십니다. 그래서 내 하나님과 나의 영적인 질서를 세웁니다. 영적인 질서를 세우고, 그런 가운데 그렇게 영적인 질서를 세우면 어떻게 되느냐? 내 마음도 내 영혼도 더 나아가서 내 육체도 함께 복을 누리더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어떠냐? 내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세상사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서 좀 걱정도 있고 근심도 있습니다. 때로는 염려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나의 창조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십니다. 성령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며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렇게 이미 구원하여 주셨고 또 지금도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 서 있으면, 이 신앙을 고백하면 어떠냐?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영혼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글쎄요, 오늘 저는 다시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다시 하지 않습니까? 시작하는데 그냥 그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말 한마디에도 그냥 감동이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 나의 아버지가 되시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지. 이 한 구절 속에서 그냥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어쩌면 정신이 번쩍 듭니다. 그렇지, <laughs> 그렇지. 우리 하나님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 그러니까 힘이 있고 막 마음이 즐거워지고 기뻐집니다. 그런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며 나아갈 때, 함께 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마음과 영혼과 육체의 복을 누리더라는 겁니다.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사도 요한은 그 믿음의 아들 같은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면서 너에게 이것이, 너에게 또 이것이, 너에게 또 이것이 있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원하노라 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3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라고 합니다. 자, 보세요. 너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어쨌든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말씀 안에서 붙들고 그것을 살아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뭐 그렇게 나아가겠죠. 그런 소식들이 듣고는 어떻게 해요? 내가 마음이 심히 기쁘다라고 합니다. 내가 마음이 심히 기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누가 이 소식을 전하였습니까? 전하는 이가 있었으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라고 합니다.
이 형제들도 참 귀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런 발걸음이 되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또한 이런 발걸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교회에 문제가 있어요. 아픔이 있어요. 힘듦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포항에 있다라고 합시다. 포항에 포항에 어느 지역에 어느 교회가 뭐 그런 게 있다라고 합시다. 소문이 얼마나 빠른지 일주일 뒤면은 저 서울에 있는 사람도 막 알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쁜 소문은 정말 정말 빨리 빨리 지나갑니다. 빨리 퍼집니다. 그런데 좋은 소문은 속도가 조금 느려요. 좋은 소문은 속도가 조금 느려요. 천천히 가더라고요. 저와 여러분은 좋은 소문을 만들어내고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어이구, 평강교회 요즘 잘 지낸다며, 좋다며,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또 이야기를 하셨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나누었기 때문에 그런 소문들이 조금씩 조금씩 전해졌겠죠. 뭐 천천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소문들을 많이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고, 자, 그 속에서 진리 안에서 너가 행한다 하는 그 소문을 듣고 소식을 듣고 내가 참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처럼 말씀을 바라보았습니다. 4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라고 합니다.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좋은 소문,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거룩함을 행하며 나아가는 아름다운 소문들이 많이 있기를 원하고, 특별히 우리 평강교회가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말씀 붙들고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 되어지고 강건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이 좋은 믿음의 어른이요 좋은 선배가 되어주시고, 또 여러분 또한 반대로 또 누군가에게 좋은 믿음의 후배요 또 믿음을 따라가는 그런 가이오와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사모하오니 요한과 가이오와 같은 그런 만남, 그런 동역자와 같은 관계, 주여 우리들 가운데 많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도회 안에서, 남성교회 안에서, 구역 안에서, 또 각 기관들 안에서 서로가 좋은 선배요 후배, 또 친구와 같이 서로가 믿음의 동역자로서 그렇게 함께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서로를 보면 존경심이 있고, 서로를 보면 기쁨이 있고, 대견함이 있고, 믿음직스러움이 있고, 그런 가운데서 서로를 향하여 축복할 때에 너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여. 주여, 이 고백이 우리들 가운데 가득 가득 넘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며 살아갈 때에 흔들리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마음에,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육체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가득 있게 하옵소서. 하여 이 믿음 없는 세대에 아름다운 소문이 더욱더 많이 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평강교회 되게 하시고, 각 기관과 부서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이 새벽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우리 하나님 힘 다하여 주옵시고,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하옵소서. 육신의 약함을 붙들고 삶의 여러 가지 힘듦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많은 이들이 있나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진실로 진실로 그들이 믿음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음과 영혼과 육체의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잘 기도하시고 믿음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